자, 4번 가볼게요. Many lakes, 많은 호수들은 go through, 겪어요. Go through는 겪다, 경험하다는 뜻이야. 규칙적인 변화를 겪어요. Due to natural causes, 자연적인 원인 때문에요. 호수들은 자연적인 원인 때문에 규칙적인 변화가 생긴다. 그러나 an industrial disaster, 한 산업적인 재해가, 산업의 재해가, 재앙이 빈칸 나올 수 있어요. 한때 바꿔버렸어요. 루이지애나의 호수 이거를 완전히 바꿔버렸죠. 여기까지 박스 할게요. 자, 이날 1980년 11월 20일에 한 회사가 was doing, 하고 있었어요. Exploratory drilling, 실험적인 뭐 탐사적인 시추를요. 이 시추는 거 바닥에 구멍 뚫는 거야. In the lake, 호수에서요. 자, 이런 어디 근처에 있는 소금 광산 근처에 있는 호수에서 시추 작업을 하고 있었대요. 그 시추는 우연히 우연히 pierced, 뚫었어요. The roof of the salt mine, 소금 광산의 지붕을요. 그리고 그 호수는 호수물은 재빠르게 began leaking into it, 그것 안으로. 그래서 그것은 이 salt mine이죠. Salt mine 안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죠. 호수물이 그쪽으로 막 들기 시작한 거야. Most of the lake's water, 그 호수의 물의 대다수가 drained into the mine, 광산 안으로 다 배수되어졌죠. 그 광산 안으로 이렇게 호수가 딴 걸로 할게. 아니, 일단 호수가 뭐 호수물이 있어. 물이 있어. 광산이 이쯤에 있는 거지. 이거 다 시추 작업에서 뚫어버린 거야. 그래서 이 호수물들이 다 어떻게 이 안으로 다 들어가게 된 거죠. 여기까지 A 가볼게요. 자, 보자. 이것은 또한 반대로 만들었죠. 자, 호수물에 다 빠져들어간 게 The flow of the canal, 수로의 흐름을 반대로 해버렸어요. That, 무슨 수로야? Connect the lake, 그 호수를 바다로 연결시켜주는 이런 수로의 흐름을 반대로 했대요. 원래는 뭐야? 호수물이 바닷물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였을 거야. 근데 이게 반대로 간 거였죠. 컴마 다음에 ing는 뭐뭐 하면서겠죠. Causing, 야기하면서. 자, cause A to B 잘 봐줘야겠다. 그치? 어법 잘 봐주세요. 야기하면서 바다로부터의 그 짠물이 to be pulled into, 어법 주의하세요. 이것도 호수로 끌어당겨지는 거죠. 끌어당겨지는 거야. 비록 어느 누구도 다치진 않았지만 그 재앙 동안에 이것은 바꿔버렸습니다. 그 호수를 뭐에서 뭐로 바꿨어? 민물에서 소금물로 바꿔버렸죠. 원래 이 바닷물이, 이거 호수물이 바다로 흘러가는 건데 반대로 돼가지고 그 민물은 소금 광산 쪽 안으로 들어가고 소금물이 거길 채우게 된 거겠죠. Altering, 바꾸면서요. 이것도 어법주의하자. 뭐뭐 하면서. Alter는 바꾸다죠. 자신의 생태계를 완전히 바꾸면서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C. 이건 뭐 때문에 생긴 거야? 산업 재앙 때문에 생긴 거죠.